새벽마다 화장실 때문에 깨세요? 하룻밤 사이 두 번, 세 번씩. 이제는 푹 자고 싶다는 생각 드시죠? 사실 이건 단순한 노화 현상만은 아닙니다. 야간뇨라는 상태일 수 있는데요. 밤에 두 번 이상 소변을 보기 위해 깨는 걸 말합니다. 원인은 다양합니다. 전립선 비대증, 과민성 방광, 심지어 당뇨나 수면 무호흡증과도 관련이 있죠. 밤에 수분을 많이 드시거나 카페인 음료를 늦게 마시는 습관도 야간뇨를 더 심하게 만듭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저녁 7시 이후엔 물을 조금씩만 드시고 커피나 국물도 줄이세요. 둘째, 잠들기 전엔 꼭 화장실에 들르시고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 수분 정체를 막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소변량이 갑자기 늘거나 소변을 참기 어려울 정도로 자주 본다면 비뇨기과 상담을 꼭 받아보세요. 잘 자야 건강해집니다. 수면이 깨지면 면역력도 기억력도 떨어집니다. 그래서 다시 여쭤봅니다. 새벽마다 화장실 때문에 깨세요? 이번엔 바꿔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당신의 밤을 지켜보세요.